남남쪽 머나먼 나라 월남의 달밤 십자선 저별빛은 어머님 얼굴 그 누가 불어주는 하모니 타냐 아리랑 멜로디가 향수에 젖네 가슴에 젖네. 아 열대여 꺼리치는 사이고 항구 산고들 하롱다로 무레운 인연 가득에 실어보니 그님의 노래 떠나온 수리만리 앙한 고향 그리운 산천 차려 승리요. 이제 금잔디 노래 신나는 거 갈게요, 엄마. 응? 금잔디의 신나는 곡으로 넘어가 봅니다. 박수 주세요. 엄마 사랑껌 먼저 나오네요. 사랑껌. 뭐 이런 건 막 이렇게 하라 그래요. 아샤 이렇게 하는 거예요. 왜 이리 힘들어 산다는 게 여자라는 이유만으로 더 힘든 게 있어. 사랑이야. 겉만 보고 속은 보질 않아. 너를 위해 나를 보면서 광대처럼 울고 웃었니. 이것이 여자의 삶인 줄 알았어. 남자라는 이유만으로 살아가기 쉬운 이 세상. 하지만 사랑은 달라. 난 다시 울지 않을래. 사랑도 하지 않을래. 알다 싶고 있다고 했네. 걷고 나도 못한 세상. 참다가 화가 나면 그때 한번 소리치지 뭐. 그래 그렇게 살다 보면은 사랑은 오는 거야. 아! 엄마 좋아? 엄마 좋으면 좀 웃어주세요. 웃어주라니까. 그렇지. <laughs> 아사. 왜 이리 힘들어 산다는 게 여자 저요 이유만으로 더 힘든 게 있어. 사랑이야. 겉만 보고 속은 보질 않아. 헷갈려져 버리네. 아무 때나 약속 넘다가 버려지는 장난감처럼 자존심마저도 버릴 수는 없어. 남자라는 이유만으로 살아가기 쉬운 이 세상. 하지만 사랑은 달라. 난 다시 울지 않을래. 사랑도 하지 않을래. 알다 싶고 있다고 했는 걷고 나도 못한 세상. 참다가 화가 나면 그때 한번 소리치지 뭐. 그래 그렇게 살다 보면은 사랑은 오는 거야.
야. 그래 그렇게 살다 보면은 사랑은 올 거야. 예. 감사합니다. 우리 엄마가 좋아하는 노래를 불러드렸는데도 안 웃고, 응? 그럴까요? 어. 이 노래하고도 안 웃기만 해봐라. 하! 가자. 아샤. 아, 오라버니 들어오세요. 아샤. 날 사랑하신다 하니 정말 그러시다니. 푸르른 하늘 빛나는 하늘 훨훨 날아갑니다. 날 사랑하신다 하니 정말 행복하였어. 설레입니다. 떠는 가슴이 아픈 줄도 모른답니다. 좋다. 오라버니 어깨에 기대어 갈래요. 커다란 가슴에 얼굴을 묻고 지금 이대로 죽어도 여한 없어요. 난 정말 여자여 행복해요. 오라버니 사랑한다 말해주세요. 정신을 못 차릴 거야. 오라버니 목소리에 울고 있어요. 내겐 영원한 오라버니. 좋다. 아샤. 아, 엄마 이제 웃네. 아, 아샤. 오라버니 어깨에 기대어 갈래요. 커다란 가슴에 얼굴을 묻고 지금 이대로 시간도 변함없어요. 나는 정말 여자답게 커해요. 오라버니 사랑한다 말해주세요. 정신을 못 차릴 거야. 오라버니 목소리에 울고 웃어요. 내겐 영원한 오라버니, 내겐 영원한 오라버니. 자격 경례. 예, 예. 뭐 내한테 반칙 이런 거 안 줘도 되는데. <laughs> 예? 와보라고요. 네. 반지가 이거야. 예, 예, 예. 구, 국가, 국가, 아래 뭐, 이제 무달분이면 내 짜 못 봐요. 뭐, 그거지요. 뭐. 그거 달아주이소. 정천예? 예, 모르지요, 내는. 나용이 때문에 갔다 왔다고 와야. 그 사연을 얘기해, 주- 나중에 얘기해 주실 겁니까? 식사요. 내 먹고 싶은 거 다 사주실 겁니까? 오늘. 어, 감사합니다. 아유, 충성. 응, 감사합니다. 나 이런 사람이에요. 어, 잘 보이래. 나 이런 사람인데. <laughs> 충성. 어, 쉬라. 어. 어, 나 어깨 이러고 다녀야겠네. 어, 나 진짜. 나 이런 사람인데. 어, 번쩍번쩍하지요, 금배지가. 그지요? 아, 나 진짜. 어, 난 내 눈에는 왜 안 비노? 어디 갖다 달아놨나? <laughs> 아, 감사, 어디, 어디? 엄마, 감사합니다. <laughs> 아우, 고맙습니다. 어, 우리 오빠 들어오셨네요. 오빠? 어? 예. 아, 아. <laughs> 그러셨어요? 음. 아, 예. 오빠는 무슨 노래 좋아해요? 우리나라 오빠 맞죠? 아이가?
그건 뭔 말인겨? 아, 그래요? 저게 장난인지 진실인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오케이. 아, 그러면 우리 신나게 뭘로 가지? 뭔 노래로?
칠 번 국도.
예?
장민호 칠 번 국도.
칠 번 국도요? 참 노래 잘 당, 다양하다. 아니 삼촌. 어? 나한테 뭐 노래 신청하려고 집에서 공부하고 오지. 삼촌, 그죠? 이번에 나영이한테 가서 무슨 노래 신청할까 하려고 공부하고 오는 것 같네. 딱 내가 모를 만한 노래를 딱 골라가지고, 그지야? 칠 번 국도 해달래요. 장민호의. 어, 요즘 그분이 참 인기가 많아요. 장민호가 미스터 트롯에서 지금 거의 일 위 후보에 올라간대요. 그 사람이. 어, 대상 후보래요. 그 사람이. 그분이 부른 칠 번, 칠 번 국도. 어, 장민호 가수님의 칠 번 국도 한 곡 더 올라갑니다. 그분의 참 주옥 같은 노래가 많은데 남자는 말합니다만 떴더라고요. 어쨌든 올라가니까 거기 앞에 세 분 삼촌 이모, 우리 어 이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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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쁜 이모 이쁜 이모 우리 엿 하나씩 드시면서 노래 들어주세요. 아셨죠? 삼촌 오케이? 어머, 내 눈은 피하고. 오케이. 칠 번 국도 올라갑니다. 차렷 경례. 이게 노래 약한데. 음. 이거 멜로디 좀 넣어주세요, 언니. 아, 감사해요, 삼촌. 올해는 꼭 장가가세요. 아샤. 끝이 없는 사랑이 아샤 아프다 사랑이랬지. 잊으려 애를 쓰니 더 보고 싶더라. 칠번국도 바닷길 따라 끝이 없는 사랑이 해뜨는 정동진에서 뜨겁게 사랑도 했지. 가다가 멈추어 보니 그때를 보자마자 하염 많은 술 한잔 무심한 갈매기 소리 내 마음 비르비르 보고 싶다 사랑아. 간절번에서 바닷길 즐거운 따라 눈치 없는 사랑이 해뜨는 간절번에서 뜨겁게 사랑도 했지. 가다가 멈추어 보니 그때 그 포장마차 사 년 만에 술 한잔 무심한 갈매기 소리 내 마음 비르비르 보고 싶다 사랑아. 무심한 갈매기 소리 내 마음 비르비르 보고 싶다 사랑아. 잘해 좋네. 아, 감사합니다. 네? 아, 내한테 아무 말도 안 했구나. 아. 왜요, 엄마? 눈이 부시세요? 눈 부시? 눈이 부시면 이쪽으로 오시면 돼요. 어. 앞쪽으로 오셔서. 어. 아, 세 분이 다 눈이 부시구나. 엄마도 일로 오셔요. 어.
그래.
<laughs>
그래.
이제 안 부신대요, 눈이.
아, 그래, 그래.
그게 아니고 이, 어머, 이게 눈 부시는 거 아닌가?
그렇지.
그죠?
음.
아, 하얀 거? 전기불. 응, 다 전기불이라. 엄마 어서 오세요. 옥삼촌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올해 대박 나시고요. 건강하시고요. 올해는 장가 가시고요. <laughs> 응? 응? 이만 원 가고. <laughs> 아, 나 그거 뭔 줄 안다. 아, 맞아, 맞아. 그때 빌려가지고 나 주셨었지? 그랬구나. 아? 이만 원은 저기 오만 원 언니 드려야 돼. 어, 그렇지. <laughs> 우리 꽁플님은 무슨 노래가 아, 좋으세요? 어? 우리 뭐 우리 엄마들 뭐 필요한 생필품 같은 건 없을까? 어? 생필.